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아, 성경에 나오는 유월절이라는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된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우리나라 광복절과 같은 것이지요. 아, 예수님은 이 유월절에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팔릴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때 당시 무지와 욕심에 사로잡혀 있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일 흉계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의 민심을 두려워해서 주저주저하고 있었어요. 그때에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인 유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우리가 가롯 유다라고 부르지요. 이 가롯 유다는 예수님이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님을 알고 배신자가 되어서 은 삼십에 예수님을 넘겨주기로 약속을 하게 됩니다. 아, 이 가롯 유다는 예수님과 삼 년이 넘게 함께 생활해왔지만 성경에 보면 그분을 믿지도 않았고 탐심이 그 마음에 가득했던 사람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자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개인의 욕심과 세상의 물질로, 어, 마음을 빼앗겨서 예수님을 믿으면, 어, 구원의 기회를 상실하고 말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오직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순수하게 바른 믿음으로 섬기기를 원합니다. 아, 이렇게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를 하는 사이에 중간에 성경에 보면 한 여인의 헌신에 대해서 기록이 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이 여인은 매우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제자들은 그것의 가치가 삼백 데나리온 이상이다라고 얘기하는데요. 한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일 년치 연봉 정도의 가치가 있죠. 그리고 그 제자들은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라고 이 여인에게 뭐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에 대해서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인의 행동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가장 가치 있는 헌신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주님의 복음과 주의 일을 위해서 하는 헌신은 이 세상의 그 어떤 헌신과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가치 있는 헌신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무엇을 위해 헌신하고 계십니까? 우리 주님을 위해서도 헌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